현역 시절 수시와 정시 사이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구월 모의고사 이후로 학교의 분위기에 휩쓸려 정시를 준비하는 데에 충분한 시간을 쏟지 못해서 연계 교재 공부나 기출문제 학습 등 기본적인 수능을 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능을 받고 당연하게 좋지 못한 점수가 나와서 다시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체계적으로 시간표를 짜면서 수능을 준비했고 각 과목별로 오답노트나 필기노트 같이 단권화시켜서 한 번 봤던 컨텐츠나 수업 내용을 그냥 제쳐두는 것이 아니라 수능 날까지 반복적으로 복습을 했습니다. 또한 멘탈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마인드 컨트롤을 위해 많은 노력을 했고 학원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불안감을 최소화시켰습니다. 필수 수업의 시수가 적고 선택 수업이 많아서 수업을 듣고 나한테 맞는 선생님의 수업을 능동적으로 선택해서 들을 수 있고 주도적으로 계획을 짜기에 수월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분당의 재수학원 중에서 가장 자습 관리를 철저하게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스스로의 의지로는 성공적으로 결과를 내기 어렵다고 생각해서 분당청솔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모의고사 시스템이 실력 향상과 실전 대비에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주말마다 수학, 국어 모의고사를 재원생 전원을 대상으로 보고 데이터를 제공해 주어서 나의 실력을 가늠해 볼 수 있었고 실전 감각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전체 재원생이 같은 시간에 시험을 보니까 실제 수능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분당 청솔학원의 팔공이오 리포트 시스템을 통해 수시, 정시 원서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주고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개개인의 유불리를 분석해 최적의 입시 전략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삼월까지는 고삼 시절 했던 공부를 복습하면서 실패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할 방법을 구체적으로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유월까지는 기출문제 위주로 평가원적인 사고를 하는 연습을 하고 유월부터 수능까지는 학원에서 주는 콘텐츠를 성실하게 복습하고 실전 모의고사를 풀면서 실전 감각을 높여야 합니다. 특히 이과는 수학이 매우 중요한데 수학 점수가 불안정해서 고민이 많았었습니다. 더 안정적인 점수를 받기 위해 학원 콘텐츠들과 모의고사를 처음부터 다시 복습하면서 틀리거나 맞았어도 헷갈린 문제들을 다각적인 면에서 분석해서 하나의 노트에 전부 정리했던 수학 오답 노트가 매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엄청난 의지를 갖고 시작할지라도 삼백 일이 넘는 기간 동안 최소 한 번 이상의 슬럼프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선생님이나 가족들과 상담을 하고 슬럼프를 극복했습니다. 공부나 공부 외적으로도 힘든 부분이 많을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무너지지 않도록 멘탈을 단단히 잡길 바랍니다.